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호세아 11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호세아 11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았음에도 내가 그들을 고치는 줄을 그들은 알지 못하였도다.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그들은 애굽 땅으로 되돌아가지 못하겠거늘 내게 돌아오기를 싫어하니 앗수르 사람이 그 임금이 될 것이라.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내가 진노를 버리고 진노를 속에서 돌이켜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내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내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사자처럼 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를 따라 것이라. 여호와께서 소리를 내시면 자손들이 그들은 애굽에서부터 새같이 앗수르에서부터 비둘기같이 떨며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들의 집에 머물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부모님들에게 여쭤보면 부모님들이 자식에게 들었던 말 중에서 가장 상처가 됐던 말이나 상처로 남은 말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니까 엄마 아빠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 라는 말이 부모님들은 가장 상처가 크다고 합니다. 저도 몇 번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오늘 말씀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이러한 엄마 아빠 하나님께서 해준 게 뭐가 있냐 이렇게 반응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애굽에서 그 노예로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고 탈출시켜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감사함도 잠시고 잊고 이제 우상 숭배를 다시 하게 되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로 다시 돌아와라 이렇게 몇 번을 말씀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듣지 않죠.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기억에 남고 큰 사건인 출애굽 사건을 얘기하면서 하나님께로 감사함으로 다시 돌아오고 오직 하나님만 참신으로 같이 함께 예배하고 제사하자 이런 의미로 출애굽 사건을 비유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경에서는 때로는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을 아버지와 아들 이런 식으로 종종 비유하는데요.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도 그런 비유를 따라서 아버지와 아들이라는 비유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기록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뭐 부모님께 뭐 해준 게 뭐가 해준 게 있어 이렇게 하지만 부모님께서 자식을 버리지 않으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아버지를 배신한 아들과 같은 이스라엘을 변치 않는 사랑으로 끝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큰 사랑을 기억할 때 우리는 돌아갈 용기를 얻게 되고 살아갈 힘을 얻게 됩니다. 오늘 말씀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기억하라. 그리고 아버지의 사랑으로 돌아오라. 호세아는 먼저 이스라엘이 아버지에게서 점점 멀어진 아들과 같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해 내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사함도 잠시 하나님을 멀리 떠나 바알 우상들을 섬겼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우상의 유혹과 바꾸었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말씀을 떠나서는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존재임을 우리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있는 우리들을 향해서 악한 마귀 사탄들은 우리들의 믿음을 흔들려고 믿음에서 좌절시켜서 거기서 오는 그 마음의 아픔들을 느끼게 하려고 우리들을 세상 유혹, 여러 가지 달콤한 유혹들, 미혹들을 통해서 우리들의 믿음을 흔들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럴 때일수록 기도를 통해서 그 유혹들을 잘 뿌리치고 그 달콤한 유혹들이 우리들에겐 잠시 이 세상의 삶을 편하게 해주고 좋게 해주겠지만 그 멀리 보면은 우리들의 믿음을 나중에는 크게 흔들어서 우리들의 마음을 많이 아프게 하고 우리들이 하나님께 잠시 떠나 있는 그러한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한번 믿으면 그 믿음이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믿음이 흔들리고 그 좌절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많이 마음이 아프시겠죠. 우리의 마음이 아프신 것보다 몇 배는 더 하나님의 마음이 아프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사랑을 등지고 우상에게 나아갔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게 끈질깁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포기가 없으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계속 돌보십니다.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끄셨고 목에서 멍에를 벗겨주셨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사랑을 무시하고 끝까지 돌아오기를 거부했습니다. 돌아오기를 거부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찾아온 것은 그 이방 왕의 다스림이었습니다. 계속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진짜 사랑을 거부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에는 사랑이 하나도 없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사랑이 하나도 없는 이방 왕의 다스림을 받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고난과 시련이 살면서 없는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고민거리 없는 사람 없고, 하지만 그 고난과 고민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짜 사랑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위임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듯이 아무 인생에 아무 일도 없는 것 자체가 문제가 있는 거일 수도 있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인생이 편안하고 나는 정말 행복하고 아무 일도 없다, 이거 자체가 문제일 수도 있다는 말씀을 듣고 상당히 많이 그 마음에 꽂혔습니다. 그래서 제 인생에도 이 아무 일도 없는 것 같지만 지금 잘 되고 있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들의 삶이 행복한 것 자체가 문제일 수도 있다는 그 말이 그렇게 반대로 생각하면 고난과 시련이 있는 것도 문제가 없는 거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에 큰 고민거리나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진짜 사랑을 보여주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시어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영원한 생명 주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오늘 하루도 크고 작은 일들이 우리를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고 아프게 하겠지만 그 믿음은 흔들리지 않고 오늘 하루도 우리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깨워주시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우리들도 받은 사랑을 나누어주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옵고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예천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 가지 행사들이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임 목사님과 교역자들의 건강과 사역 그리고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는 예천교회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계 각지의 선교사님들, 나라와 민족 각자의 기도 제목에 따라 기도하실 때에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